트롯알리미 채널은 뉴스 기사와 사실에 근거해 진짜 뉴스만 전해드립니다. 가수 장민호님과 정동원 군이 함께 찍은 삼성화재 광고가 벌써 일 주년을 맞이했다는 소식입니다. 장민호님과 정동원 군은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일 당신의 건강 파트너 미스터 트레이너라는 이름으로 삼성화재 광고가 유튜브에 올라왔었는데요. 파란색 슈트를 입은 장민호님과 하얀색 슈트를 입은 정동원 군의 신나는 댄스가 기억나는 광고입니다. 장민호님과 정동원 군이 당시 함께 찍은 당신의 건강 파트너 미스터 트레이너 편은 유튜브 조회수가 천백만 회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우기도 했는데요. 장민호님과 정동원 군의 삼성화재 광고가 벌써 일 년 전이라니 정말 시간이 빠른 것 같이 느껴집니다. 당시 장민호님과 정동원 군의 삼성화재 광고는 정말 역대급으로 많은 팬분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데요. 오늘은 장민호님과 정동원 군이 함께 찍은 삼성화재 광고가 벌써 일 주년이 경과했다는 소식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장민호님과 정동원 군이 같이 커플로 새로운 광고 하나 더 찍었으면 정말 좋겠는데요. 파트너즈 항상 응원합니다.